논리적 비약. 박영호 목사님은 재림교회의 조사심판은 재림교회 선구자들의 논리적 비약을 통해 세워졌고 재림교회의 역사에서 아무런 비판 없이 이어져 왔다고 합니다. 그중 하나가 다니엘서 8장 14절의 단어 정결에 대한 재림교회의 해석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구자 크로지어는 성경 연구를 통하여 다니엘서 8장 14절에 나오는 정결이 헬라어 성경 70인역에서 카타리스테스타이라고 번역된 것을 발견합니다. 이 단어는 레위기 16장 30절에 나타난 대속죄일의 성소의 정결과 같은 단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지요. 다시 설명하자면 타헤르와 니츠타크라는 다른 두 히브리어 단어가 헬라어 성경에서 같은 단어로 번역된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다니엘서 8장 14절의 성소 정결은 하늘 성소 정결을 뜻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박 목사님은 크로지어의 결론이 논리 비약이라며 다음과 같이 비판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에는 니츠다크와 타헤르를 똑같은 카타리스테스타이로 번역하였다. 두 개의 서로 다른 의미의 히브리어가 헬라어 번역에서 하나로 만난 것이다. 크로지어는 여기서 실망에 대한 해답의 실마리를 얻어내었다. 절묘한 만남이었다. 니느웨로 가려던 요나가 마침내 다시스로 가려던 배를 만나게 된 것과 같은 것이었다. 그러면서 성경 해석은 전체 문맥 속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 해석의 여러 가지 해석학적 이론들을 사용한다. 분명한 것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단어 하나하나에도 그 해석에 있어서 신중해야 한다. 그러나 사용된 단어의 의미는 문장이 규정해준다는 사실 또한 중요하다. 그리고 그 문장의 의미는 단락이 규정해주고 단락은 어쩌면 더 큰 문맥에 의해서 의미가 규정될 수 있다. 박영호 목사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럼에도 재림교회가 갖는 다니엘서 8장 14절의 정결이라는 단어 이해가 그저 논리 비약이 아닌 곧 70인역에서 동일한 단어로 번역됐다는 사실에만 의존한 것이 아닌 문맥상 타당한 해석이라는 것을 검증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재림교회는 사이비 이단들처럼 한두 성경절 위에 신학의 기초를 세우지 않습니다. 이제 다니엘서 8장 14절의 정결을 하늘 성소의 정결로 해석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 자체가 이 두 단어가 같은 의미임을 말해줍니다. 욥기 4장 17절에는 이 단어를 대꾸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 단어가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면 욥기의 저자가 이처럼 시적 대꾸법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의미적 유사성을 가지고 은유를 맞춘 것이죠.
둘째, 다수의 고대 성경 번역본들이 다니엘서 8장 14절에서 정결하게 되리라고 번역했습니다. 언급했던 70인역 헬라어 성경, 테오도티온 본, 라틴 불가타역, 수리아역, 콥틱역이 모두 정결하다고 번역했습니다. 이런 이해가 성경학자들에게는 보편적이라는 증거입니다. 셋째, 동일한 헬라어 어근이 하늘 성소를 정결하게 할 필요에 대해 언급하는 히브리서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넷째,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용하는 스트롱 성구 사전은 차다크의 의미 중 하나가 정결하게 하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섯째, 신학자들은 이 단어 차다크의 어근이 법정과 관련된 상황에서 자주 사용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이 단어는 의롭게 하다 혹은 무죄를 입증하다라고 번역되었는데 종종 사람과 연관된 경우에 그러했습니다. 차다크의 다양한 파생어들이 법정이나 합법적인 재판의 상황과 관련되어 사용된 것이지요. 이런 이유로 재림교회 신학자 하젤 박사는 다니엘이 종말의 때에 있을 우주적인 심판의 배경에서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는 하늘 성소의 정결이라는 측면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하여 차다크의 수동형인 니치다크를 다니엘서 8장 14절에서 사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다니엘이 이 단어를 특별히 선택한 이유는 성소 정결과 더불어 심판의 개념을 표현하기 위해서 적확하게 이 단어를 선택한 것이지요. 다니엘서는 정말로 정교한 책입니다. 여섯 번째, 박영호 목사님이 강조하셨듯이 문맥을 살핀다면 이 정결은 하늘 성소 정결을 가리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문맥적 근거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다니엘서 8장 14절 이전 절들인 11절, 12절에는 성소가 나오는데 14절의 성소도 동일한 맥락에서 해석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죠. 둘째, 11절에는 매일 드리는 제사를 언급합니다. 타미드, 이 단어는 성소 봉사와 관련이 있죠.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셋째, 다니엘서 8장에서 나라들을 상징하는 데 사용된 양과 염소는 성소 제사에 쓰인 희생제물들입니다. 넷째, 14절의 주야 또한 매일 드려지는 제사와 관계가 깊은 단어입니다. 이런 모든 문맥과 8장에 쓰인 용어 사용들은 독자들로 하여금 레위기의 성소 봉사로 관심을 돌리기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재림교회가 다니엘서 8장 14절의 해석을 레위기서의 성소봉사, 특별히 16장 대속죄일에 연결시킨 것은 저자의 의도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이해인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근거들 위에 세워진 8장 14절의 이해를, 정결에 대한 이해를 박 목사님은 요나가 황급하게 찾아간 항구에서 마침내 다시스로 떠나는 배에 몸을 맡기듯 얼떨결에 만들어진 교리라고 결론 지는 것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박영호 목사님은 차다크를 따를 것인가 타헤르를 따를 것인가 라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도전합니다. 아직도 이 도전이 정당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교회의 목사님들이 가르쳐 주는 대로 믿다 보면 이렇게 교회 이설이 날 때마다 갈대처럼 흔들리고 맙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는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고 맙니다. 매일매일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진리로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의 구원을 탐하는 자에게 구원을 빼앗길 위험에 놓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겠습니다.